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차에서 다이소 깡 합니다. 제가 이게 홈플러스에서 샀어요. 바나나칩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다이소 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너무 재밌어 보여서 그냥 바로 뜯어버렸고요. 뭐가 나왔나요? 저 지금 안 보여요. 뭐가 나왔는지 그냥 알려주세요. 댓글도 못하니까. 그냥 영상 보고 뭐 나왔는지 그냥 봐주세요. 자, 그 다음 데코 스티커. 제가 포카에 하려고요. 울 애기 등장. 여기 있고요. 자, 그 다음 조각 스티커 팩. 또 제가 꼭 갖고 싶었어요. 자, 세 번째 일단 저 별 접기 하려고. 자, 그 다음 선과 모를 그리는 연필이에요. 저 그림 잘 그리는 거 알죠? 아니 근데 그건 못 그렸었는데 사랑의 주빈 거 아시죠? 그거 못 그렸었는데 저 이런 거는 진짜 잘 그려요. 파스텔로 무지개도 그릴 수 있고 유니콘도 그냥 종이접기 진짜 잘해요. 유니콘 접어줄까요? 이런 거 못해요. 스머피 접을 수 있어요. 어, 다이소깡이 벌써 끝났대. 그럴 줄 알고 먹방을 준비했다. 다이소깡 끝나기 너무 아쉬워서 바나나칩 먹방을 공개해가지고 엄마가 또 손을 대네요.
뭐야? 어, 이런 거였어? 아, 엄마 이런 거 싫은데.
저 이런 거 좋아해요.
엄마는 그 얇은 거 그건 줄 알았어.
아, 저희 엄마는 그 얇은 거 생각했어요. 근데 이것도 나름 맛있는 듯?
아, 진짜 생 바나나를 말린 건가요?
어, 네, 그런 것 같아요.
불량식품이 아니네요, 그쵸? 응.
그래도 맛있네요. 저 다람쥐 됐어요. 귀엽죠? 빠잉!